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우리가 늘 사모하고 궁극적인 목적이고 목표이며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고 천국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늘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때로는 모르고 있을 때가 많다 말이에요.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정의를 똑바로 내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며 어디에 있으며 또 어떤 사람이 갈 수 있으며 어떻게 해야 이 천국을 이룰 수 있는가를 잠깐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어떤 곳이냐 천국은? 한마디로 영원무궁한 것이죠. 영원무궁하다는 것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것을 바로 영원하다고 합니다. 거기는 시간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영원하다. 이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 특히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을 뭐로 표현해? 어떤 사람들? <laughs> 빨리빨리 사람들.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야, 참 한국 사람들은 정말 부지런하게 산다고 해요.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지. 느긋하게 뭐 알았죠, 천천히 이런 거는 안 통해. 우리 한국이 그래서 세계적으로 가장 빨리 경제 성장을 이뤄갈 수 있는 나라. 우리 한국의 국민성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점만 생각할 게 아니라 좋은 점이 바로 그거예요. 부지런하니까 빨리빨리지. 근데 반대로 우리가 중국 사람들을 뭘로 표현하죠? <clears throat> 만만디라고 그러죠. 만만디 뭐예요? 서둘질 않아. 지금은 달라졌어요. 중국도 그러죠? 중국도 돈 맛을 알고 경제라는 걸 알기 때문에 중국도 굉장히 뭐든지 빨라졌지만 원래 중국 사람들은 모든 게 느긋하고 여유 있다. 왜? 자기들 말따나 대국이다. 이게 대국. 큰 나라. 큰 나라 사람들은 사람도 크다고 생각해. 마음이 크고 너그러워서 뭐 하나 조그만 거 가지고 막 감정 사고 싸우지 않고 뭐든지 천천히 생각하고 이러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처럼 바등바등 한다고 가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딱 제한적으로 있다면 서둘러야 되겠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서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재촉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거예요. 그 다음에 천국에는 슬픔이 없고 고통이 없는 곳이다. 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없는 영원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당하는 거, 슬픔당하는 건 뭐 때문이냐? 이 시간과 공간의 제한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구촌을 떠나야 되는 방법이 죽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죽음을 통해서 지구촌을 떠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게 죽는 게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죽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이건 모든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본능이에요. 죽기 싫다. 그게 죽는 방법이 이제 병들어 죽는 방법, 뭐 고통, 뭐 교통사고로 죽기도 하고, 뭐 여러 등등이 죽는 방법이 다를 뿐이지 결국은 끝은 죽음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죽기 직전에. 근데 우리가 죽음만을 초월할 수 있다면 결국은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는 거예요. 죽는 게 싫어서 우리는 괴롭고 슬프다. 자, 그러면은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기쁨만 있는 곳이야. 거기는 미움이 없어. 왜? 사람이 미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에게 뭔가 손해를 끼친다고 생각할 때 그 피해의식 때문에 사람을 미워하는 거거든요. 응? 사람뿐 아니에요. 모든 상대방, 나 외에 다른 것을 미워하는 이유가 나에게 손해를 끼쳤단 말이에요. 내가 손해봤다. 억울하다. 근데 세상에 억울한 건 하나도 없어요. 다 억울하게 본인이 느낄 뿐이야. 세상에 억울한 거 없어요. 왜? 하나님의 법칙대로 하면 뭐죠? 다 자연의 섭리가 뭡니까? 행한 대로 갚아주고 심는 대로 거둬지는 거잖아요. 그럼 나에게 고통이 온다는 건 나가 뭔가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내가 억울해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요. 그냥 자기 스스로가 억울한 거지 누가 억울하게 해서 억울한 게 아니거든요. 자기 표현이야. 강도도 도둑놈도 경찰에 잡혀보면 억울하다 그래. 삼자가 볼 때는 당연한 죄인인데 자기는 억울하다 그래. 왜? 왜 다른 사람은 죄지도 안 잡히는데 왜 나만 잡혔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 자기는 억울하다. 세금 떼먹고 붙잡힌 사람도 똑같은 생각하죠. 다른 사람은 세금 떼는 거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나만 잡혀가지고 벌금 내야 되냐? 억울하다. 항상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기쁨입니다. 영원한 곳이기 때문에, 거기는 죽음이 없기 때문에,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그래서 기쁨밖에 없어. 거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 막연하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세계 어딘가, 어딘지 모르지만 어딘가 있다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세 군데가 있다는 거죠. 세 군데. 근데 그것도 사람의 눈으로 봐서 세 군데지 하나님 편에서는 그게 다 하나예요. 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 눈에는, 하나님 편에서는 사람이 만든 공간이 있고 사람이 만든 시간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천되고 실현될 때 우리는 보고 지상천국이라고 해요. 지구촌에 있는 것. 그 과거의 로마 천년시대 때는 당시에 로마에서 이 캐도릭 사람들은 그때가 자기네들 천국이라고 역사에 기록하고 있어요. 왜? 저들 마음대로 했으니까. 그러나 세계의 역사 속에는 그를 암흑기라고 그래요. 많은 사람이 고통당하고 괴로움을 당했기 때문에 암흑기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들 입장에는 거기가 천국이었죠. 그러면은 예수님을 모신 곳, 곧 마음의 천국이 있다 말이에요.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과 함께 할 때 그 마음이, 그 사람의 바로 거기가 천국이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바로 뭐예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고 또 볼 수 있게 임하는 게 아니오. 오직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안에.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언젠가 어떤 유명한 중이 자기가 성경을 읽는데 성경을 읽을 이유가 바로 뭐냐면 바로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말씀 때문이라고 그래요. <laughs> 보통 예수 믿는 사람도 잘 기억하지 않는 성경인데 중이 이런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기 때문에 불교의 기본 사상, 부처님의 가르침과 똑같다는 거예요. 불교의 기본 사상이 뭐냐? 상천하지 유아독존이거든. 이 세상의 모든 게 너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늘나라도 내 마음에 있고 지상의 지옥도 내 마음에 있고 모든 게 너 중심이다. 이게 불교의 가르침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성경은 역시 거룩한 말씀이라고 아주 인정하더라고. 자, 세상에 불교인들도 인정하는 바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내 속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 자, 이와 같이 그러면 이런 그 천국을 누가 갈 수 있느냐? 한마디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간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의 나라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1장에 전하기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이 말씀이 육신에 오시면 예수님이라고 그랬어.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이 시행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천국을 이룰 수 있고 천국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바로 말씀이 육신에서 오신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사람이야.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그 속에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또 겸손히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니까 너희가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다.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그 눈을 가지고 하나님도 보고 예수님도 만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도 갈 수 있다. 근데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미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거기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겸손하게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만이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의 천국이라고 말씀하셨느냐? 바로 천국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어린아이 같은 심령을 가져야 돼. 어린아이들은요, 어른들처럼 죽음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사람들은 그거 가지고 아이고 나 병 들어서 아파서 언제 죽을까 이런 걱정하지 마. 아이들은 걱정 없잖아. 애들이 뭐 죽음 걱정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심령에는 마음에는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은 거야. 그 마음이라 해야 돼. 또 아이들은 엄마 아버지가 있으면 거기가 천국이야. 아이들은 엄마 아버지만 있으면 안 될 게 하나도 없고 못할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어요. 거기가 천국이잖아. 고통도 고난도 없어. 애기한테는. 애기들은 엄마 아버지만 있으면 다야. 거기가 천국이야. 오늘 성도의 마음이 이와 같이 하나님 있고 예수님만 있고 내가 교회 나가는 성도와 이런 이름만 가져도 나는 고통도 괴로움도 필요 없다 하는 확신이 있어야 돼. 그래야 성도야. 그래야 하나님 자녀.
아이들은 또 엄마 아버지가 있는 자기 집, 자기 집이 영원한 곳이야. 요즘들은 뭐 이런 산업사회가 돼가지고 아파트 가지고 아파트 길어봤자 30년 40년 지나면 새로 헐고 새로 지어야 돼요. 집이라는 개념이 지금은 달라졌어. 그러나 옛날에는 집 한 채 지으면 그 대를 이어서 몇 대를 몇백 년 살아야 때문에 자기 세대에는 집을 바꾸는 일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 집이 제일 편안해. 아이들은 집 떠나면 불안해. 아무리 아이들한테 고대강실 뭐 대한민국 최고의 호텔 갖다 놓고 너 집에 살을래 여기 살을래 그래봐. 집에 간다고 그러지. 자기 집이 천국이거든. 자기 집이 제일 편안하거든. 그러니까 안식처기 때문이잖아. 우리 성도의 마음이 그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은 어린아이 같이 단순하면서도 오직 멀리 죽음에 대한 생각을 말해야 돼요. 그게 바로 천국이잖아요. 사람들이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잖아요. 나중에 생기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면서 불안해하잖아요. <laughs> 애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 애들은 당장 당장만 생각해. 뭐 미래가 어떻고 내일 어떻고 그건 생각 안 해. 어른들이 지금 스스로 스스로 자기 무덤 파는 거예요. 생기지도 않은 일 때문에 걱정하고 괴로워하고 고민하고 불안해하고. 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영원 천국이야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야. 그다음에 지상 천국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아멘.
그게 우리가 천년왕국이라고 그래. 주의 재림이 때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가장 가까운 오늘 본문 말씀대로 내 속에 있는 천국, 내 마음의 천국은 누가 만들었냐? 내가 만들어요. 내 마음이니까. 그래서 첫째는 우리가 마음을 비우는 것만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속을 비우면 그걸 보고 우리는 회개라고 그래. 회개하고 나의 마음을 비우기만 하면 성령님은 자동으로 찾아오셔.
아멘.
그 마음을 비우지 못하면 성령께서 오실 수가 없는 거죠. 그릇에, 그래서 성경에는 사람을 그릇에다 많이 비웠죠. 그릇에 뭔가 담겨 있으면 거기에 깨끗한 공기가 들어갈 수 없는 거야. 공기가 들어가려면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 그 속을 비워야 되잖아요. 뭐가 됐든 물이 됐든 기름이 됐든 뭐 오물이 됐든 뭔가 그렇게 담겨서 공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그릇을 비우는 걸 보고 뭐라고 그래? 응? 속을 청소한다고 그러는 거야. 그걸 보고 우리는 회개한다고 그러는 거야. 속에 있는 걸 다 내놔버리는 거야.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래서 내 속을 깨끗이 설거지하고 비우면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바로 성령이야. 진리야. 말씀이야. 그럴 때 내 속에서는 바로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세상의 모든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은 다 우상에 불과하죠. 우상이 때로는 눈에 보이는 어떤 뭐 절간의 부처만이 우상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다 우상이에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이 우상이 되는 거야. 근데 그걸 나 돈만 가지고 못 살아. 돈은 없어도 돼. 하나님만 살 수 있으면 돼. 이런 마음을 가질 때에 속은 비워지고 하나님이 거기에 좌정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내 몸이 최고야. 내 몸을 잘 가꿔야 돼. 오늘 한국의 모든 여성들, 특히 연예인들이 그러잖아요. 자기 몸 거꾸로 잘 이쁜 거 또 바꾸고 또 바꿔가지고 끝없이 자꾸만 바꿔나간단 말이야. 엄청난 투자를 해요. 근데 그 생각을 바꾸면은 거기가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 원래 이대로 하나님이 주신 게 최고 멋있다. 이렇게 믿고 살면 될걸. 지가 지 생각대로 지 얼 뜯어 고치니까 조금 가니까 또 아이고 마음에 안 들어. 또 고쳐 또 고쳐 또 고쳐. 그런다. 늘 불안해. 늘 그런 사람은 마음에 평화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을 비우는 거야. 몸뚱이가 우상이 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야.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모신다는 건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이에요. 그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내 속에 계시면 내가 하나님 모신 것이 되고 그가 나의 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장 9절에 보니까 너희가 곧 하나님의 밭이요 집이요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또 3장 16절에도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똑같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걸 네가 알냐. 너희 속에 성령이 계시게 너희는 성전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곧 성전이고 우리가 곧 하나님의 집이야. 근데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내 속에 예수님 계시지 않고 내 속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면 나는 성전이 아니라 마귀당이 되는 거예요. 마귀당. 마귀당. 흔히 말하는 절간 되는 거죠. 절간에 다닌 사람들은 절이 굉장히 뭐 대웅전이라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왕궁처럼 만들어놨지만 그림부터가 가면 절간에 가면 왜 으시시합니까? 공포 분위기 조성하느라고 용대가리 수없이 만들어 놓고, 그죠? 도깨비 수없이 만들어서 그려놓고, 사람이 그 도깨비 보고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 두려워서 엉구라드는 거야. 그 공포 분위기 조성해서 그 돌 부처 앞에 순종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마귀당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이 돼서는 안 된단 말이야. 속에 도깨비 모시고 살면 누구를 어떻게 괴롭힐까, 누구의 고통 줄까, 누구를 미워할까, 이런 마음 가지면 거기가 바로 마귀당 되는 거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가지고 누구를 더 사랑할까, 누구를 더 도와줄까, 어떻게 하면 평화를 이룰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 거기가 바로 천국이란 말이에요. 어떤 게 진리냐? 진리에 따라 살아야지. 진리는 제쳐놓고 자기의 감성과 감정대로 살면 늘 불안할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진리와 사랑, 하나님 모시고 그 사랑의 실천이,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이 예수님이잖아. 그죠? 그다음에 내가 예수님 모신다는 그 자체가 뭐예요? 늘 나는 사랑을 실천하는 봉사하는 사람, 십자가 지는 사람, 나를 부인하고 내게 오는 모든 십자가를 감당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봐. 평화로. 근데 안 하려고 그러니까 아이고 또 저거 내가 해야 돼 이러면 그때부터 짜증나고 불안한 거예요. 근데 당연히 해야 될 거 즐거움을 할 수 있다 이러면은 마음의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 모시고 사는 거예요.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건 천국인데 성령님 뭡니까? 요한복음 8장에 진리의 보혜사. 왜 사람이 진리를 모시고, 예수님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잖아. 사람이 진리대로 산다는 건 바로 진실하게 산다는 거 똑같은 얘기예요. 진실. 정직하게 진실하게 살아. 순리대로 살아. 그러면 남에게 뭐 고통 줄 것도 없고 혹 오해는 살 수 있지만 다른 사람 오해를 해가 날 미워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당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 진리대로고 정직하고 진실하니까. 그러니까 자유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유. 뭐 부자유는 단 게 아닙니다. 자기 마음 먹기 달려. 자기가 정직하게 진실하게 살면 자유한 거예요. 남한테 죄진 거 없고 남이 날 미워할 이유도 없어. 미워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정직해, 진실해. 그럼 불안해할 게 없잖아요. 남들이 왜 불안합니까? 요즘도 가끔 보면 연예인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툭하면 자살해. 왜 자살하죠? 매스컴에 나오는 이유야 여러 가지 있지만 사실은 결론이 뭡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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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려주면 나는 아이고 얼굴도 창피해서 못 살아. 아이고 차라리 미리 죽어버리자. 그거 아니야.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면 그럴 이유가 없어.
이제 우리는 우리 속에 성령님을 모시자. 진리의 영을 모시자. 내 속에 진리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바로 보혜사. 보혜사가 뭡니까? 나를 보호해주고 은혜 베푸시는 스승님이 내게 있다는 거야. 그게 바로 진리대로 정직하게 순리대로 살면은 자동으로 나를 보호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자성어에도 있잖아요. 인자무적이라고. 인자무적. 어? 어질게 살면 적이 없단 말이에요. 적이 없는데 왜 두려워합니까? 어질게 사는 사람은 두려울 게 하나도 없어. 왜? 적이 없으니까. 근데 다 왜 두려워하느냐? 적이 많다고 생각하거든. 나를 괴롭힐, 저 세상 사람이 다 나를 괴롭힌다. 날 미워한다. 언제 나를 죽일지 모른다. 오늘 이 사회가 불안하게 만들죠. 그렇다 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보혜사를 믿는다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나를 지킬 수도 없고, 내가 내 가족을 지킬 수도 없고, 내가 내 자식도 못 지키고, 내가 내 재산도 못 지키는 거야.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 성령님이 지켜줘야 돼.
아멘.
근데 사람이 그걸 잊어먹어. 자기가 자기 재산 지키려고 그러고, 자기가 자기 재산 늘리려고 그러고, 자기가 무슨 재주 부려갖고 뭐 해보려고 그러고. 아니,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세상에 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산다는 거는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사는 거예요. 아까 우리 기도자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며 오늘 우리의 기도가 돼요.
아멘.
그래서 늘 나는 입버릇처럼 늘 만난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요. 되는 게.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힘들어도 힘들게 만드시니까 하나님이니까 감사할 수밖에 없고, 내게 기쁨을 주시면 그 기쁨을 주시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함께 기뻐하며 찬송할 수밖에 없고, 이런 것이에요. 우리가 성공과 실패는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누가 성공했냐 실패했냐는 그 사람이 일생을 마치고 난 다음에 다음 세대가 나를 평가하는 게 그게 올바른 평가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짧은 시간에 자기가 뭐 돈 좀 벌으면 성공했다, 유명해지면 성공했다, 에? 이러거든. 그거 성공 아닙니다. 진정한 인생의 성공은 뭐냐? 첫째는 내 영혼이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야. 그걸 어떻게 평가하느냐, 누가 봤느냐? 마지막을 보면 알아. 그래서 옛날부터 사람은 오복 중에 하나가 바로 죽을 때 어떻게 죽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죽을 때 자식들한테 효도받아가면서 편안히 죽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바로 죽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천국 가는 사람은 죽을 때 편안히 가요. 왜 죽는다고 생각 안 하니까, 영원한 멸망이라고 생각 안 하니까 죽음이 뭐요? 응? 천국에 들어가는 관문이잖아. 즐거움으로 죽을 수 있어야 돼. 그거는 거 보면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정말 복받은 사람, 성공한 사람이구나 인생을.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아, 살았을 때 뭐 유명했쓰고 돈도 많이 벌고 재벌 소리 들었어도 죽음 앞에서 비참하게 죽으면 그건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야. 실패한 거죠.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새로 생각하면서 영원한 천국과 또 하나님에 대해 이 땅에 실현된 천국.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과 진리대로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다면 그 가정은 바로 행복한 가정이고 가정천국이 되는 거야.
아멘.
가정천국. 아이들에게 있는 것처럼 어른도 그런 마음을 가져봐. 우리 집이 천국이야. 우리 집이 제일 좋아. 여러분 그 가정이 행복한 거잖아. 우리 교회가 천국이야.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최고 좋아. 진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그 교회가 바로 천국이야. 그 마음처럼 우리의 마음에 정말 진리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사랑이 있고 예수님 계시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마음이 기쁘고 즐겁다면 바로 그분은 천국 생활하는 거예요. 오늘도 금년 한 해도 여러분들이 심중 마음에 천국을 이룩하셔서 영원한 천국까지 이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 거룩하신 하나님, 먼저 우리의 마음에 천국을 이루지 못한다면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사오니 이제 우리가 늘 진리의 말씀, 그 말씀을 실행하며 실천하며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내 마음에 모시고 순종하며 살 때 기쁨과 즐거움으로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 영원 천국까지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